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도행전 19장 11절부터 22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1절부터 16절에서 큰 권능을 행하는 바울의 모습과 그것을 따라 악귀를 쫓아내려다 봉변당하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또 17절부터 22절에서는 에베소 사람들이 앞선 사건을 보고 회개하는 모습과 바울이 로마행을 작정하고 마게도냐로 제자들을 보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부터 12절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바울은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2년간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그 사이 하나님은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 능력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적은 예수님과 베드로를 통해 드러났던 기적이었지만 에베소 사람들에게는 처음 겪는 엄청난 치유와 회복의 기적이었습니다. 이러한 기적은 육체적인 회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회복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특히 악귀가 나갔다는 것은 이 땅의 권세를 가진 사단의 영향 아래 고통당하던 이들이 자유케 된 것을 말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렇게 영과 육을 온전케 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13절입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바울이 행하는 엄청난 능력을 목격한 이들 중 마술을 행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일을 행했습니다. 여기서 마술의 원어는 엑소르키스테스로 귀신 쫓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는 귀신을 쫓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바울이 행하는 엄청난 기적을 보고 따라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은 것입니다. 이후 나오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의 모습을 보면 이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그리스도를 믿고 쫓으며 이러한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단지 능력만을 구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14절부터 16절입니다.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쫓는 일을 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너무 큰 권능을 행하고 다니자 위기감을 느껴 자신들 또한 귀신을 쫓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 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악귀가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라고 대답하며 그들을 상하게 하였습니다. 이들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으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귀신 쫓는 일의 주체가 되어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기만 했기 때문에 악귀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2절부터 23절까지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말씀하셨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지만 그들의 중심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중심이 아닌 그의 이름과 능력만 이용하는 중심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런 이들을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부르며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지금 스게와의 아들의 모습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의 최후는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 것이었습니다. 혼인잔치에 예복을 준비하지 못하고 쫓겨난 이들의 모습과 동일한 것입니다. 17절부터 18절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바울이 두란노 사원에서 2년간 강론하고 큰 기적을 행하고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함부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악귀에게 봉변을 당하는 일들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의 이름을 인정하고 찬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는 사람들은 이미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지만 아직도 에베소의 타락한 문화 속에서 죄 가운데 있던 자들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알리는 큰 회개의 물결이 임한 것입니다. 이렇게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은 큰 부흥이 임하는 곳의 특징입니다. 에베소에는 큰 회개와 부흥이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부터 20절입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이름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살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술의 원어는 페리에르고스로 앞선 13절에서 기록되었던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의 마술과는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이는 참견하다라는 의미로 사람들의 운명을 알아맞히고 변경할 수 있다고 조언하는 자들을 뜻합니다. 이러한 이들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다 태웠는데 그 책값이 은 5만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지금으로 환산하면 50억이 넘는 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전부와 같은 값비싼 책들을 태웠다는 것은 그들의 중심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진리 앞에 회개하고 돌이켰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술이 흥왕하고 아데미 우상 숭배의 본거지였던 에베소에서 진정한 회개와 부흥이 일어나 오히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에베소에 일어난 부흥의 이유를 주의 말씀이 힘이 있기 때문이라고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없이 이름만 빌려 자신의 뜻을 이루려 했던 자들은 오히려 악귀들에게 봉변당했었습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에 붙들려 복음을 전했던 바울과 같은 자들이 일어나자 주의 말씀이 힘이 되어 기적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21절부터 22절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바울은 에베소의 부흥을 경험한 후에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가며 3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정비 후 로마로 갈 마음을 먹습니다. 3차 선교 여행이 끝나기도 전에 또 선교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에베소에서의 큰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오히려 힘을 얻어 당시 대제국을 이루고 있던 로마 제국의 본거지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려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고자 했던 바울의 중심을 잘 보여주는 결단입니다. 또한 작정하다의 원어를 직역하면 영으로 계획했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개인의 결단의 차원이 아니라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선교 여행을 계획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먼저 마게도냐로 보내 다음 사역을 준비하게 하고 자기는 아시아에 더 머물러 조금 더 에베소 교회를 양육하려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계속해서 도시를 이동하며 복음 전파를 하면서도 양육을 병행하며 각 도시에 교회가 든든히 서고 진리만이 흥왕하도록 섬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베소에 바울이 오랫동안 머물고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기적들을 일으키게 하시며 큰 부흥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멈추지 않으시고 바울에게 로마까지 갈 마음을 먹게 하시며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되어 주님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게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시간 속에서 바울과 같이 자기를 부인하고 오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동참하는 것이고, 스게와의 일곱 아들처럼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능력만을 이용하려 하는 자들은 환난을 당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교훈 삼아 주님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동참해 진정한 구원을 쫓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